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글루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살아남기를 찍으러 왔습니다.
와, 별로 기쁘진 않아요, 막. <laughs>
근데 <laughs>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어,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글루가 무너졌습니다.
와.
우리의 열두 시간 이 일.
저희가 지어놓은 지 거의 이틀 만에 왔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폭삭 내려앉았습니다. <laughs>
저 여기서 잤으면 죽었어요. 제가 볼 때 이거 부실공사예요, 부실공사. <laughs> 공사를 대충 하긴 했어. <laughs>
날씨가 잠깐 사이에 따뜻해졌었나 봐요. 이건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지금 어떤 눈 상태냐면 다 부셔집니다. 그냥 완전 녹아있어요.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여기서 살아남죠? <laughs> 이걸 옆에서 살아남기. <laughs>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희는 오늘 이글루 안에서가 아닌 이글루 옆에서 <laughs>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근데 전 사실 이게 애초에 집 역할을 한다 생각 안 했어요. <laughs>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다를 게 없어요. 저는 그냥 마음가짐은 똑같아요. <laughs> 오늘 준비 제대로 했거든요. 이거 신발 보세요, 신발.
아, 테이핑도 제대로 하셨네.
이거 테이프 칭칭 감아놨어.
신발이 젖으면 정말 죽을 듯이 고통스럽거든요. 그러면 우선 베이스 캠프를 한번 짜봅시다.
아, 요거 있네.
이게 끝이라고요.
제가 베이스 캠프를 구축하겠습니다.
펼쳐보라고. 그렇지.
야, 야.
그러고 일단 여기서 <laughs> 생존을 하려면 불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썰매 대결을 해서 진 팀이 장작을 구해오죠. 오.
아,
팀은 삼십 대 대 이십 대로 가시죠.
와, 나 삼십 대야?
너 늙었어 이제.
젠장!
개틀딱이 되겠네.
결승점은 어디냐? 저기 원종 피디가 있는 곳입니다. 자, 그럼 먼저 승찬이 대 시현이로 가시죠.
아, 좋습니다. 요리도 못 만드는 놈이 어 썰매도 나한테 지금 얼마나 억울할까.
내가 질 것 같으면 썰매 발로 까버려야겠다.
<laughs> 쓰리, 투, 원, 고! 안 넘어지면 안 멈춰요.
시현이 승리!
저는 애초에 얼음이랑 친합니다. 왜냐? 어렸을 때 스피드 스케이팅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쯤이야 뭐 껌입니다.
어, 나이가 서른이기 때문에 눈썰매 경력이 또 화려하거든요. 저런 애들한테 질 수가 없어요.
쓰리, 투, 원, 고!
가자!
가자! 으아!
어, 뭐야, 윤호 어떻게 됐어?
윤호야!
야, 야, 이 새끼 여기서 어떻게 살았어?
눈 있어서 살았어요. 눈 있었어 여기.
윤호야, 떨어졌을 때 어땠어?
여기 내려오는데 영 점 일 초도 안 걸리거든요? 저 일 분 걸렸어요 내려오는데.
야, 야, 그 내내 생각났어. <laughs> 떨어졌을 때.
저 다 봤어요 지금. 제 미래 봤어요 미래. 결혼까지 하던데?
어...
야, 그래도 우리 진짜 한달음에 달려왔다.
아, 그거 감동이었어요. 아, 여기서 보고 있는데 윤호야! 이러고.
윤호야!
자, 이렇게 해서 장작은 저희가 구해오겠습니다. 사실 윤호 선수의 몸 던지는 게 없었다면 <laughs> 그러면 저희가 장작을 구해올 테니까 스토브 좀 세팅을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구해온 걸로 불을 펴보자고.
어, 에, 그 겉을 조심하면 어떡하나?
오, 예.
괜찮아, 저는 숙, 숙련된 불쇼 전문가이기 때문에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무려 십오 년차 마술사입니다.
네.
야, 불쏘시개가 좀 필요하다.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한 명이 젓가락을 못 쓸 수밖에.
아이, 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 아, 붙는다.
그럼 우리 불 붙을 동안 최근에 윤호가 네네와 싸웠다는 썰을 들어볼까?
와!
에바예요, 에바예요. 저희만 아는 비밀이면 상관없는데 시청자들이 보잖아요.
에이, 몇 명이나 보겠어.
맞아. 야, 봐봤자 얼마 안 봐.
어. 그래.
십만 명 정도?
그래. 진짜 많이 봐야 백만 명 보는 거야.
어. 그래. <laughs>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서로 거리가 있고 또 하니까 장거리를 할 용기가 없어서 헤어졌다가 서로 지낸 시간이 있어가지고 헤어지기가 좀 그래서 결혼했습니다.
어.
여기서 엄청난 비하인드 썰을 이야기를 하면은 이제 윤호가 네네랑 사귄다는 영상이 올라간 그 당일날 <laughs> 그날 헤어졌는데 <laughs> 말도 못하고 애가 혼자 우죽상으로.
그랬는데 다행히 다시 만난다고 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어, 그래도 불이 잘 붙네요.
뭐 유반장 이 장작이 있었어?
장작을 저희가 여기다 숨겨놓고 갔었잖아요? 그걸 제가 아까 쏙 챙겼습니다.
어.
야, 그러면 우리가 찾기 전에 얘기해야지.
어.
이거 완전 사이코패스네.
결투에서 진 대감 받아야죠.
어, 장작 들어가니까 바로 잘 타네.
어, 야, 좋은데?
돈이 짱이다.
아, 역시 이게 자본주의의 맛이구나.
아,
아.
자본이 많이 있었으면 저희 호텔 잡지 않았을까요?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희 불은 이제 폈고 점심을 좀 빠르게 먹을까요?
예. 네.
어, 좋아요.
어, 저 그 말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뭐 컵라면으로.
어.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이제 커피포트가 없습니다. 이글루 안에서 생존기이기 때문에 전자기기가 오늘 없습니다. 저희의 생존 용품을 공개합니다. 원래 이글루 안에서 감성 있게 하려 했는데 짜자잔.
오.
그러면 끓일 냄비가 있어야죠. 오늘 살아남으려고 준비를 많이 했어요, 제가. 이 감성 아시죠?
아.
딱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아.
와.
저희 근데 뭐 컵라면만 먹어요? 캠핑 왔는데 뭐 좀 다른 것 좀 찾아보죠.
어? 바나나 나무다.
어이, 뭐야?
야, 우리나라에 바나나나무가 있었어?
저 정글의 법칙에서 봤어요, 이거.
야, 이게 오야.
이야.
와!
와!
목살나무다.
와!
와, 뭐야?
<laughs>
나무에서 고기가 열려. 득템했다, 야.
오늘 진짜 자연에서 살아남기 특집이네요.
어, 그러니까 자연에서 다 구하고 있어.
네. 사실 아까 그 스토브도 다 스토브 나무가 있었어요, 아까. 못 찍었는데
먹을 것도 다 구했겠다. 저희 할 일이 있죠?
이걸로 철거해야죠.
맞습니다. 이글루를 철거해 보시죠. 자, 그럼 철거반 준비됐나?
준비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아휴. 건물이라는 게 짓는 것보다 철거가 더 힘들거든요.
너는 그걸로 뭐하냐 대체? 아유,
일상 아트네.
아, 힘드네, 힘들어. 아니, 눈 치우기 힘들어가지고 글로 갔네.
아, 그래요?
나 안 했다. 나 안 했다. 나 안 했다. 나 안 했다.
안 맞고 뭐했어 이 새끼야! 야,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도망쳐! 아!
아,
어!
야, 좋다, 좋다.
물이 팔팔 안 끓고 한 사사 정도 끓어.
<laughs> 너무 웃긴데요?
와,
형 개그맨 준비해요.
그 정도야? 아이, 그 정도 아니야. <laughs> 제가 또 지금을 위해 준비한 게 있거든요.
오.
와, 또 이렇게 날 안 챙겨줘도 되는데.
와.
에? 제 거예요.
야, 맛있다.
근데 여기서만 라면이 이렇게 맛있냐?
와, 최고다. 아, 저 집에서 라면 못 먹어요 이제. 탈북한 북한인한테 이거 먹이면은 바로 남한말 쓸 듯.
너무 감단이긴 하네.
윤호의 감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그리고 이거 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돼.
음.
무슨 소리세요?
후식 초코바.
이거 또 불에 살짝 그을려 먹으면 맛있는 거 알죠?
아, 그래?
아, 뜨거워! <laughs> 마시멜로 느낌으로.
초콜릿이 없어지겠는데?
야.
어이, 땄는데?
음.
담배 그냥 씹어 먹는 것 같아.
야. 아니야, 캐러멜이야, 캐러멜.
나도 살, 살짝 연하야.
음. 괜찮다니까.
형, 젓가락.
아, 내 거야!
아, 아니요.
너무 직화라고!
아, 맛있어요, 맛있어. 믿어봐요, 믿어봐.
아, 이제 먹어보자, 이제 먹어보자.
오.
아쉽긴 하네.
<laughs>
자, 이번 올림픽 종목 팀전 썰매인데요. 유시현 선수와 안윤호 선수가 출전한다고 합니다.
선수의 안전을 위해 완충제를 만들어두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문 스턴트맨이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쓰리, 투, 원, 고!
어느새 어두워졌습니다. 슬슬 이제 <laughs> 추위가 다가온다.
그리고요, 여기 이 베이스 캠프에서 오 미터 이상 못 벗어나겠어요. 좀 무서워요. 뭐 있을 것 같고 여기 주변에 묘지가 또 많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비인지 눈인지 뭔가 내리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몸이 계속 젖어요.
네.
봐보면 지금 어떤 느낌이 정확히 알 거예요. 이렇게 젖어요. 젖으면서 바로 얼어. 여기도 그렇고 이거 다 얼었거든요. 겉에가 지금 얼음이잖아 이거. 저희 몸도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다 젖으면서 얼고 있어가지고 몸이 점점 진짜 추워져.
네.
나도 추운데?
어.
이게 점퍼가 젖으셔가지고.
너 근데 왜 멀쩡해, 윤호야?
아니 저도 좀 어?
<laughs> 졸라 뽀송뽀송해.
어 뭐지? 왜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laughs> 이거 좋아 보인다?
무슨 소리세요? <laughs>
그러면 드디어 고기를 먹어봅시다. 저희가 철판이 없어요 이번에. 왜냐? 생존할 때 누가 철판에 고기를 굽습니까?
그리고 이게 철판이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저희가 여기 고기나무가 있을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어.
네. 그래가지고 급하게 있던 꼬치로 만들어 먹습니다.
양꼬치 느낌으로.
네.
아 근데 나 이렇게 고기 처음 구워보는데 되게 느낌 있다.
저 아까 저기서 소금나무 본 것 같거든요. 소금 좀 캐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네. 앞접시나무도 있길래.
아니
<laughs> 야,
다 익었다.
장난 아니다.
어. 와 지린다 이거. 와
오! 오!
왜요 왜요 왜요? 눈이 한 두 배는 커지셨는데요?
진짜 말도 안 된다. 웬만한 소고기보다 훨씬 맛있는데? 저희 지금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고기인데 장작도 마지막입니다.
<laughs> 잘 수 있는 거 맞죠?
<laughs> 진짜 이거 어떡하냐?
비 온다 갑자기. 아이씨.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가 그냥. 목숨이 우선이지. 아 이거 진짜 근데 안 될 것 같긴 하네. 사실 이글루가 있으면 침낭이 필요 없어서 침낭도 안 가져왔거든요.
그쵸. 이제 뭐예요? 저희 얼어 죽어요?
야 카메라도 언다. 카메라도 얼고 있어.
안돼. <laughs> 물이 물이 말도 안 되게 차갑다니까요.
아, 몸이 아픈데?
<laughs> 야, 물 먹어봐.
아.
물이 진짜 <laughs> 물이 겁나 차가워.
응? 아, 이 시려요.
아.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 아. 하산할까요?
그러면 우리 민주주의답게 투표하자. 난 일단 찬성.
찬성.
<laughs> 촬영이고 뭐고 일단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저희 지금 여기서 죽게 생겼어요. 미친 인간들아. <laughs> 어떻게 자는데 여기서.
야 그리고 자꾸 초점이 저, 자꾸 안
어, 초점이 안 맞.
아이,
맞아.
아, 하지 마요.
무서운 소리 하지 마요, 진짜.
여기 여긴 진짜.
아, 진짜로 지금도 지금도 자꾸 초점이 왔다 갔다 거려. 어, 야, 초점이 계속 안 맞아.
와, 초점이 안 잡혀. 불, 불 안 잡혀요?
카메라 사이에 누가 있으면 초점이 안 잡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어? 어?
오, 하지 마요. 하지 마.
아까부터 그랬어.
하지 마. 아,
아, 진짜?
어, 아까부터. 진짜 아까부터 그랬어. 근데 승찬이 할 때만 초점이 잘 나가긴 했어.
아, 안 돼.
오!
아, 안 돼. 아, 나 집에 감.
<laughs>
귀신 나온 데서 절대 안 자요. 때려 죽여도 안 자요.
야, 승차, 너 아예 지금 초점 안 맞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진짜 가야 돼. 위험해. 진짜로.
<laughs>
아, <laughs>
아, 저희가 지금 왜 여기 있죠?
살려고요.
살아야지, 살아야지.
살려고.
생명의 위협을 느껴서.
여러분들, 저희가 웬만하면 진짜 여기서 이제 이십사 시간 생존기를 찍으려고 했는데 진짜로 <laughs> 생존의 위협을 느껴서 <laughs> 건강상의 이유로 하산을 하게 됐습니다. 그 대신 저희가 오늘 이 챌린지를 성공하지 못한 만큼 더 빡센 챌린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이거보다 빡센 게 어딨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는 각자 서울에 있는 이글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집으로 가겠다는 소리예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저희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모두 안녕!
제가 만들었어요.
이름이 뭐야?
윌슨이요. 내가 엄청 힘들게 만든 친구예요. 내 자식 같은 아이라고.
어.
뭐.
윌슨!